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 장입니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오르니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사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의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구정 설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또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역대상을 읽어보면요, 계속 족보가 나옵니다. 그 중에 우리들의 눈에 들어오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야베스라는 사람입니다. 야베스는 성경 이곳에만 나오는 사람입니다. 또한 계보를 보면 모세 이전의 사람이었던 것을 보게 되죠. 지금으로부터 약 사천 년 전의 사람입니다. 근데 성경은요, 이 야베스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구 절에 보니까는 야베스는 그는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성경은요, 야베스를 귀중한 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귀중한 자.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또한 사람 앞에서 귀중한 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귀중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럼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바로 꿈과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십 절에 보니까요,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야베스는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천상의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야베스의 꿈이자 비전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야베스는 물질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권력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삶, 세상 앞에서의 위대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번뿐인 인생, 그냥 허망하게 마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 뜻을 정하고 표대를 향해 전진하며 열매를 맺는 풍성한 인생이 되기 위해서 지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야베스의 기도이자 야베스의 꿈과 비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성도들의 그냥 평범한 인생이 아니라 정말 특별한 인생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은 길지 않잖아요. 정말 짧은 인생이잖아요. 우리 짧은 인생, 정말 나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을 돕고 베풀고 남에게 기여하며 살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남은 시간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릴 때는요, 어리기 때문에 도움을 받아요. 또 나이가 들면 거동이 불편해서 도움을 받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을 살면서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시간 얼마나 될까요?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시간이 얼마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 많은 사람과 하나님을 위해 기여하며 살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은요, 꿈과 비전을 가진 사람에 의해서 변화가 됩니다. 주님이 주신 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비전으로 다시 가슴이 설레이고 그 비전을 위해서 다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 그것이 바로 올 한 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일 것입니다. 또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비전과 꿈이 나의 재산이 됩니다. 그 꿈과 비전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하, 미국의 하버드대의 설립자 존 하버드입니다. 이 존 하버드는요, 영국에서 미국으로 이민 왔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품은 꿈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황무지 같은 땅에 정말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을 키울 수 있는 그런 학교를 세우고 싶다. 이게 바로 존 하버드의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스턴이라는 한 구석에 대학을 세웠는데요. 그 대학을 세울 당시에 그가 가졌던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칠백 파운드.
오늘날 시세로 따진다면 일 파운드에 천육백 원이잖아요. 곱하기 칠백 하니까요, 백십이만 원입니다. 백십이만 원 가지고 당시 대학을 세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책 이백 권을 기증했죠. 그가 세운 대학이 세계 최고의 명문 대학이 되는 것을 그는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의 꿈을 이루시고 그의 꿈을 사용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우리 시대에 빛이, 빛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바라봅니다. 훗날 우리가 뿌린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울며 부르짖은 그 씨로 말미암아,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뿌린 그 씨로 말미암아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제이 세대가 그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저는 기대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새해 하나님은요, 축복의 사람 야베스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귀중한 자다. 너희는 너무너무 귀중한 자다. 너희는 나에게 있어서 너무너무 귀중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 이제 일어나십시오. 내가 너에게 준 꾸, 그 꿈과 그 비전을 가지고 올 한 해 승리하며 살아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한 번뿐인 인생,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정말 기여하며 사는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가 구정 설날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비전과 꿈을 가지고 정말 남은 여생 하나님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기여하며 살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모든 식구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